네, 안녕하십니까. 특종기자 김남균의 사건 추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충북 보은군의 연어 양식 사업하는 게 국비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국장님, 그 바다도 없는 충북 보은의 연어 양식 사업을 국비로 추진한다고 하네요.
네.
197억 원짜리 국비 사업인데 물론 이제 도비도 들어가고 군비도 들어갑니다. 연어류 및 steelhead 양식 산업화, 상당히 좀 낯선 사업인데요. 일단 어떤 사업입니까?
국비 60억 원 가량, 그리고 도비 20억 원 가량, 그다음에 보훈군비 40억 원, 이렇게 해서 120억 원 가량의 이제 국가 보조금이 지급이 되고요.
예. 음. 네. 오, 네.
민간 사업자는 60 자부담 80억 원을 부담을 해서 총 200억 원이 들어가는 사업이에요.
음. 음.
그래서 보은군 일원에 그 연어류 및 steelhead 양식 그 이제 센터를 조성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공 공장을 조성하는 사업이고요.
아. 네. 음. 음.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연어는 우리가 민물에서 태어나서 그러니까 민물에서 알을 낳고 태어나지만 바다에서 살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연어 양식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바다에서 해수에서 이제 가두리 양식을 한다고 해요.
음.
그런데 이제 보은은 바닷물이 없잖아요.
아, 네.
그런데 우리 국내에서 최초로 이제 우리 공공 그 사업으로 그 지하수를 퍼서 민물을 이용해서 연어를 양식하는 사업이에요.
음. 음. 지금 보니까 이제 그림에 저렇게 양식장하고 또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제 그 시설들이 들어서는 거네요.
네. 네네.
아, 그리고 이게 공모 사업에 보은군만 응찰한 겁니까?
네네. 좀 되게 이례적이죠. 그러니까 우선 적은 돈이 아닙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 각 지자체마다 국비 이런 공모사업 예산을 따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지자체별로 이제 그 공무원한테 인센티브도 주고 상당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 이 사업만 유독 이례적으로 보은군 한 군데에서만 응찰을 했다는 거죠.
음. 네. 음. 아. 음.
그래서 1차에서 해수부도 보은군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다시 한 차례 연장을 해가지고 2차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보은군 하나만 응모를 해서 최종적으로 보은군이 선정된 사업입니다.
오. 네. 음. 오. 그러면 이 사업에는 누가 선정이 된 겁니까?
우선은요, 이게 해양수산부가 공모를 하는 건데, 공모는 각 지자체, 기초 지자체만이 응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그러면은 그 광역시도 있잖아요. 가령 충청북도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만, 그러니까 도가 컨트롤해서 지역에 한 군데씩만 이렇게 응모를 할 수 있게 해서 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네, 네. 어. 한 군데. 음. 음.
그 다음에 사업자가 이제 선정이 된, 확정이 된 그 지자체는 그 다음 단계로 민간 사업자를 선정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런데 보은군 같은 경우에는 예외 조항을 이용을 해서 그 민간 사업자를 사전에 그 이제 선정할 수 있는 예외 조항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민간 사업자까지 다 갖추어서 보은군이 응모를 했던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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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박덕흠 국회의원의 전 후원회장이 관련되어 있다고 보이는 회사가 선정됐다.
네.
이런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거 어떤 회사입니까?
우선은 공모가 올 2월 22일 날 진행이 됐어요.
네.
보은군은 3월 달에 3월 26일경 이제 신청서를 접수를 했는데 이 회사는 지난해 11월 중순경에 설립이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자본금 1억 원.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갑자기 이제 급조가 됐죠.
음. 아, 급조된 회사가 민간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김남균 기자가 궁금증을 갖게 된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 사업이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2년 전부터 시작됐다고요?
네. 우선은 제가 이제 계속해서 같은 말을 반복을 하는데 여기서는 공모라는 겁니다. 공모.
공모. 네.
뭐, 예, 해양수산부의 공모 사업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수능을 볼 때라든가 어떤 공모를 할 때, 문제지와 그다음에 답안지가 사전에 유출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그죠?
네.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하나요?
음.
짬짬이라고 의심을 하는데, 자, 공모는 올해 2월 달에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음. 네.
자, 그런데 정황상, 제가 확인을 해보니, 박덕흠 의원은 2022년도 말에 국정감사에서 해양수산부 장관을 상대로 보은군의 연어 양식장 내수면을 포함한 이런 예산을 증액해달라라고 아주 강하게 요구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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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그 뒤로 올해, 그러니까 지난해 2023년도에도 총 두 차례에 걸쳐서 보은군의 이 관련 예산을 달라라고 이제 강하게 요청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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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정황이 있느냐. 박덕흠 의원실에서 4월 달부터 자, 보은군 관계자들, 그 다음에는 연어 양식장, 연어 이제 이 양식업에 최종적으로 회사에 포함됐던 그분들, 그 다음에는 이제 충청북도 관계자까지 모여서 박덕흠 의원실에서 계속 회의를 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음. 아, 예, 예.
예, 회의를 했고요.
그렇군요.
그 다음에는 작년 5월 달에는 그 이제 보은군 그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해양수산부를 최초로 방문을 했을 때에 해양수산부 관계자에서 우리에게 400억 원은 예산이 배정이 될 수가 없고 그 절반인 200억 원에 맞추어서 사업 계획을 짜보라 라고 해서 그때부터 저희들은 사업 계획을 이제 지금 이 선정된 업체 관계자들과 짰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음음. 음.
그렇게 이제 공개적으로 밝힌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이제 박덕흠 그 후원회장, 전 후원회장님이 이미 이제 공개적으로 실명을 밝혔기 때문에 실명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음.
그래서 정영기 전 후원회장인데 이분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그 지난해 초경 보은군에 가서 이 사업을 최초로 제안을 했고, 그다음에 박덕흠 의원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해서 예산을 따온 게 무슨 죄가 있냐, 박수를 받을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음. 네. 음. 음.
자, 그렇게 보면은 정리하면 공모로 진행됐지만 공모가 진행되기 이전에 사실은 해양수산 예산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는 그 나름대로 이제 보은군은 미리 알고 여기에 대해서 쫙 준비를 해왔다는 거죠.
네. 음. 음.
사업 계획까지.
음. 자, 과정을 좀 살펴봤고, 그러면 도대체 연어 양식 사업이 어떤 사업이고 어떻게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길래 좀 문제가 되느냐, 이게 좀 의구심이 좀 되고 있습니다. 김남균 기자님 기사 쓴 거 보면 생산량과 예상 수익이 좀 과도하다, 뻥튀기 된 거 아니냐. 또 연어를 이제 키우려면 거기에 들어가는 수조, 이것도 보통 가격의 9배나 된다, 이런 기사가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우선은 그 이미 이제 지난해부터 우리가 공고된 것도 예산의 총액이 있잖아요. 사업비 예산이 200억에 정해져 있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보은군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지난해 5월 달에 해수부가 이미 200억 원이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지정해 줬어요.
음.
자, 이제 200억 원에 맞춰서 사업비가, 그러니까 사업계획서가 짜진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총액은 정해놓고 그냥 이렇게 적당히 액수를 나눈 것 같아요.
네. 음. 아.
나누다 보니까 우선은 그 이제 여기에서 그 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 자동 순화 여과 방식의 그 이제 스마트 양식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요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물을 갖다가 보통 연어 양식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은 수조를 갈아줘야 한다고 합니다.
음.
왜냐하면 배설물이라든가 그것 때문에.
음.
근데 이 여기서 나오는 물을 갖다가 계속 한 공간에서 순환시키면서 살균, 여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안에서 이제 자동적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연어는 그 성어일 때 15도 이상의 온도를 초과하면 안 된대요.
네. 음.
그러니까 온도도 이렇게 자동적으로 쭉 맞춰주는 그런 자동 순화 여과 시스템이 있고요.
음. 나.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연어가 자랄 수조가 있겠죠.
네, 네.
근데 수조를 설치하는데 여기에는 지름 14m짜리 수조 10개를 갖다가 이제 성어 양식장으로 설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수조 하나의 가격이 1억 8천만 원이에요.
음. 네. 음. 1억 8천? 오, 네.
예, 그러니까 수조 10개만 해도 18억 원이죠.
<laughs> 세네요. 음.
그런데 저희가 비슷한 이제 공공기관에서 설치한 수조 가격을 보니까 이거에 뭐 이렇게 이제 그 상당히 낮은 가격이에요.
음.
어떤 것은 뭐 10분의 1 정도 되는 그러니까 그런 데도 있고, 근데 수조의 가격을 획일적으로 분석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 나름대로 이제 전문가들 요 기업 있잖아요.
음, 음, 음,
해봤더니만 2천만 원 정도면 가능하지 않겠냐. 1억 8천만 원은 좀 과도하게 부풀려진 것 같다라는 지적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다만 그 여기서의 이제 2천만 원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플라스틱, FRP, PP 이제 수조고요.
음,
그다음에 지난주 말에 갑자기 이제 보은군에서 세부 계획을 발표했는데 우리는 FRP 플라스틱 수조가 아니라 이제 콘크리트 수조라고 해서 그 비용 차이는 조금 줄어들긴 하겠습니다만은 뭔가 비용이 과도하게 부풀려진 측면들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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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자동 순화 여과 방식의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하여튼 제가 이제 어쨌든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서 또 타 지자체에서 설치한 걸 비교해 보니까 여기 한 2배 정도 이상 좀 이렇게 높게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
음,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음,
그러면은 보은군은 그 1세제곱미터당 연어 양식의 이제 밀도를 갖다가 50kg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네, 음,
자, 그러면은 수조의 크기를 계산을 하면 그 이제 나오잖아요.
네,
그죠?
음.
연어는 2년 길러야 된다고 그래요.
아, 2년이요?
예. 그래서 그런 보은군에서 제시했던 14m짜리 수조 10개 총 면적을 환산해서 보니까 138톤 정도예요.
음, 음, 음,
그러면은 2년으로 나누면 연간 70톤 정도가 나온다고 하는데, 보은군에서는 어떻게 이제 산정을 했냐면, 350톤, 그러니까 300톤 이상 처음부터 그렇게 생산할 거고, 그 다음에는 500톤, 연간 500톤을 생산했을 때 손익분기점이다.
음, 음,
500톤을 생산하면은 3억 원의 이제 흑자를 기록한다라고 됐어요.
음.
그런데 70톤을 가지고 생산을 하면 사실은 이건 적자가 나오는 게 뻔하거든요.
오.
200억 원을 들여서.
그 500톤을 생산해서 3억 원을 벌 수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70톤을 생산하면 적자가 얼마일지 모르지만 적자가 난다는 얘기네요.
예. 예. 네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보은군에서는 그동안에 이제 제출, 사업계획서의 이제 신청서에 통과된 이 사업계획은 다 잊어라.
음,
그거는 사실은 정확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예산이 와서 이제 사업이 시작 단계니까 새롭게 설계를 해서 맞출 거다.
음, 음,
그래서 과거의 것은 아무가 의미가 없다. 그게 뭐 제대로 계산이 된 거냐 아니냐는 의미가 없다.
음.
뭐 그런 식으로 또 이제 말을 바꾸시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바꾸면 정부에서 해수부가 그 선정할 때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 사실은 셀프 디스죠. 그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기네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런 문제점이 좀, 뭔가 풀려졌습니다.
음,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면 손익분기점에 안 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아니, 그때는 그냥 우선 그 사업계획서를 내려고 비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한 거니까, 중요한 건 지금부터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이 말은 결국은 해양수산부가 그냥 엉터리 좀 약간 계획서가 완벽하지 않은 걸 가지고 통과시켜줬다.
음.
또 이런 뒤집으면 그런 말이 되잖아요.
그렇죠. 국비 따기 위해서 일단 따놓고 구체적인 사업을 하겠다라는 건데 과연 이 설득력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예.
또 저 김 기자님 기사 보니까 아주 제가 주목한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연어 양식장 사업을 만약 시작해요. 그런데 거기가 그냥 논밭인가 보죠? 근데 이게 만약에 공장 부지로 바뀌면 차익이 엄청나다면서요?
그 지금 현재 이제 예정지가 지로 그 신청 사업계획서에 이제 명시된 곳이 장안면 계안리 일원인데요.
네.
여기가 이제 선병우 고가 아시죠?
아, 네. 거기 근처에 있어요?
예, 예, 이제 반경 500m 안에 다 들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자연 역사 문화 보존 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역사 문화 보존 구역이면 당연히 개발이 어렵겠죠. 개발이 어렵겠고, 그 다음에 개발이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그 토지 가격이 낮게 형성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시지가가 한 2만 원대 초반이에요. 초중반 정도니까 우리가 이제 3.3제곱미터로 하면은 공시지가가 한 7만 원 정도 되는 이런 땅인데, 자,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보은군은 이제 사업계획서를 내는 단계에서 이미 이제 각종 그 개발과 관련해 가지고 모든 이제 법률적인 검토도 마쳤고, 그다음 또 이게 이제 보은군 사업이잖아요.
네. 음.
보은군 사업이기 때문에 보은군이 인허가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사실은 다 해결해 주는 거예요.
음.
예, 해결해 이제 주는 거고, 보은군은 여기에 이제 총 개발 면적이 3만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다? 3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면은 지구계획이라고, 지구 단위 계획 있잖아요.
음.
이걸 변경해서 새롭게 고시를 해서 하겠다라고 이미 이제 밝힌 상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개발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여기에는 그 이제 일부에는 가공 공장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공장이 들어오면 이제 공장 부지잖아요.
네.
그죠? 공장이 들어올 수 있는 부지로 땅이 이제 갑자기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은군 같은 경우가 이런 그 개별 입지라든가 이런 데도 공장 부지가 3.3제곱미터당 한 50만 원, 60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음. 음.
이렇게 보면은 상당한 좀 이렇게 그 시세, 그러니까 땅값 가치 상승에 의한 수익이 이제 되죠.
그러면 정리하면 지금 한 평당 7만 원 정도 한다는 거죠?
예, 예.
거기가. 그래서 공장 부지로
공시지가가. 예. 그래서 한 뭐 거래가는 보니까 거래가가 10만 원 정도 3.3제곱미터당.
한 평당 10만 원 꼴인데 이게 공장 부지로 바뀌면 얼마 정도 된다고요?
예. 한 5, 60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공장 부지 되면 50만 원 정도는 5배네요.
예.
아, 그렇게 될 수도 있군요.
예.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좀 우리가 의혹을 지금까지 댔다는 게 박덕흠 의원하고 이 전 후원회장은 어떤 사이였고, 이 과정에서 이 사업이 선정되고 시작하는 과정에서 어떤 문제점은 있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시간이에요. 일단 박 의원하고 전 후원회장은 그냥 후원회장이니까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겠네요.
네. 그 정영기 후원회장님, 전 후원회장님 같은 경우는 보은 출신이고요.
네.
서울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그 수산물 유통업 이렇게 사업을 했던 분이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는 그 정영기 회장이 직접 밝히셨듯이 박덕흠 의원이 이제 처음 선거에 나왔을 때부터 지난 그 선거 때까지 본인이 계속해서 이제 차량 유세, 직접 유세를 했다고 그래요.
음. 네.
그 다음에 자기는 본인은 이제 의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박덕흠 의원에 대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유세 이렇게 지원을 하고 이렇게 해왔다.
음. 음.
그 다음에는 박덕흠 이제 본인이 밝히는 그 이제 박덕흠 의원은 아무리 측근이어도 밥 한 번 사지 않는다.
음.
측근에게 어떤 이익을 챙겨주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래서 지금도 만나면 밥을 본인이 이제 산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박덕흠 의원이 이렇게 사선 의원이 돼가지고 큰 예산을 만들어 오지 않았냐, 보은으로 유치하지 않았냐.
네.
그럼 박수를 쳐줘야지. 왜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 그 다음에 그 본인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득을 볼 것이 전혀 없다. 자기는 관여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지분도 없다. 이렇게 만들어진 회사에 자기는 그냥 추진위원장으로서 도와줄 뿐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전혀 어떤 이것이 이해 충돌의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 아주 강하게 이제 주장을 펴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남는 의혹들은 뭔가요? 이걸 취재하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늘 이 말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이게 공모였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해수부가 공모하기 이전에 사실은 보은군에 이미 이제 내정해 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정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불공정하지 않냐라고 하는 의심이 좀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음흠. 네.
자, 그 다음에는 이미 이제 사업 예산이 지난해 한 해수부에서 5월 달부터 말을 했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보은군에 언질이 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박덕흠 의원은 여기서 역할을 다 한 거죠.
음.
그 큰 일을 하신 거죠. 그 지역구인 보은군에 한 그 정도 예산을 마련했으면. 자, 그럼 그때부터 보은군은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사실은 보은군 관내에 있는 주민이나 어업인들이라든가 혹은 또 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사업가들에게 공정한 그 기회를 부여했었어야 되잖아요.
음.
그죠?
네.
근데 그 과정이 전혀 없었고, 오로지 정영기 회장과 정영기 회장과 같은 보은 출신 그 출향 인사들이 그 보은군하고 모여 박덕흠 의원실에 모여서 이 계획을 다 짰다는 거예요.
음.
다 짰고, 그 다음에는 그렇게 만들어진 계획서를 갖다가 3월 26일 날 최종 저기 이제 신청을 했고요.
음. 네.
자, 그러면 형식상 그때 그런데 이제 보은군이 그 주민들에게 공개 모집하는 있잖아요.
네.
이런 신용을 해요.
음.
자, 2월 22일 날 공모가 시작이 됐는데 그 3월 초에 최재형 군수까지 이제 들어가는 이제 결재가 돼요. 그 사업계획서에는 이미 그 성원 시푸드라고 하는 정영규 회장과 관련된 회사가 이미 이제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하루 이틀 뒤에 그 각 읍면에다가 자, 이런 사업이 지금 모집되고 있으니까 참여할 어업인들이라든가 국민들이 있으면 일주일 내로 신청하세요라고 하는 내용을 각 읍면에 이장님들에게 홍보해 주세요라고 하는 공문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 그 시푸드 이번에 선정된 회사랑 계속 협의를 했는데도 겉으로는 다 해놓고도 겉으로는 이제 뭐 참여할 사람을 모집했다.
이미 확정까지 다 해놓고요. 예.
이걸 이제 뭐 공문을 띄웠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러면 그 일주일 사이에 그 보은군에서 어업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자부담 80억짜리 사업을 그 응모할 수 있는 그 분이 사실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그 형식적인 공모는 배제됐고, 그러면은 이 처음부터 사업자가 내정이 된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 그 박덕흠 의원과 관련이 되어 있는 전 후원회장이 관여한 그 회사가 사실상 내정이 되어 있었다. 그다음에 그 내정이 되고 어느 정도 윤곽이 서니까 그다음에 이제 공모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일정이 정보를 취득하니까 지난해 11월 이렇게 급조해서 회사도 만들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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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했다. 결국은 그러니까 이렇게 의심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처음부터 이 업체를 염두에 두고 찍어서 사업을 요구하거나 예산을 만들거나 했을 수 있지 않았겠나 하는 의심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민간 사업체 중에서 말씀하신 전 후원 회장의 매제가 이 회사에 관계돼 있어요?
네네.
무슨 임원이 무슨 직함을 갖고 있어요?
회계감사입니다.
회계 감사입니까?
네네네.
네. 근데 하여튼간 그 본인, 그 후원회장은 뭐 이 사업과 사업자랑은 자기랑은 관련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네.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정치권으로도 굉장히 번지고 있습니다. 여야가 성명도 내고 했거든요.
네.
제가 보니까 그 전 회장, 후원회장이란 분은 뭐 박덕흠과 나는 이해충돌 소지가 전혀 없다. 해수부 공모 지침에 따라서 진행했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게 없다. 그리고 보은의 새로운 먹거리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관광객도 많이 늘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그 민주당이 뭐라고 이제 이 의혹을 제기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우선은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명하고 논평을 냈었죠. 그러니까 박덕흠 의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이해충돌의 여러 가지 논란의 한복판에 있었던 인물이었다라면서, 그 다음에는 그 전후 사정을 보면 박덕흠 의원이 개입했고 박덕흠 의원의 최측근인 그 후원회장과 관련성이 매우 있어 보인다. 그 다음에는 이미 이제 공모 이전에도 그렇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박덕흠 의원이 해명을 해야 된다.
네.
그다음에 이 과정에서 혹시 뭐 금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고 가지 않았는지 수사기관이 조사를 해야 한다라면서 이제 수사를 촉구했었죠.
네. 여기에 있어서 국민의힘 충북도당도 이제 반박 성명을 내서 괴담 유포 행위를 중단하라.
네.
뭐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사업인데 왜 문제 삼느냐라고 얘기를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와 관련해서 근데 취재하고 보도한 이후 현재 상황은 어때요?
일단은 이제 지난주에 보은군 관계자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성원 시푸드 이제 신임 대표로 선임되셨다는 분, 그 다음에 정영기 전 후원회장, 뭐 이렇게 또 이 관계자가 나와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음. 음. 네.
해명하는 그 보은군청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도 가봤었거든요.
음.
보은군청에 있는 이제 출입 기자들의 반응은 이게 이제 왜 이렇게 정말 그 설명대로라면 보은군에게 상당히 이제 축복을 주는 큰 일을 했는데도 왜 지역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냐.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박덕흠 의원이 한번 좀 돌이켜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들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음.
그다음에 보은군에서도 인정하듯이 지금까지 그 사업계획서상에 있었던 계획은 비전문가들의 계획이고 이제부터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으로서는 이게 이제 뭔가 어떤 여러 가지 뭐 의심 가는 부분들이 있더라도 단정하거나 100% 확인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은군이 혹시나 이 사업에서 허투루 새어나가는 부분들은 없는지, 그러니까 제대로 하고 있는지 좀 더 봐야 되고.
음. 보은에 갑자기 나타난 200억 원짜리 연어 양식 사업. 시작도 하기 전에 지금 상당히 이제 말이 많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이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